안녕하십니까, 밥맛짱의 최셰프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을왕리에서 지금 망둥어를 잡은 걸 이렇게 손질해서 오늘 지포처럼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석쇠에 구워갖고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한 마리씩 한 낚시터에 낚시해서 9마리나 잡았어요. 깜짝. 자, 약한 불로 해서 은은하게 구워보겠습니다. 너무 많죠? 빼고 이렇게 골고루. 자, 이거 다 햇빛에 말려온 거예요. 바로 손질해서 말려온 거기 때문에 바로 굽는 겁니다. 살코기가 아주 쫀득쫀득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냄새를 맡아보니 그 지포에 굽는 향이 나고 있습니다. 보세요. 벌써 이렇게 잘 구워지고 있죠. 노릿노릿하게. 그래서 갖고 온 거라 굳이 소금 간은 안 하겠습니다. 먹을 때 소금을 살짝 찍어 먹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어우, 벌써 냄새가 너무 잘 올라오고 있어요. 지포에 굽는 향, 지포 냄새. 요거에 딱 맥주 안주죠. 노가리 맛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맛이 궁금하다면 노가리 맛 정도로. 자, 한 손질을 했습니다. 망둥어 구이. 자, 지금부터 익은 거를 한 마리씩 뒤져보겠습니다. 와, 노릿노릿해지죠? 자, 큰 거는 뜨거우니까 꼬리부터. 어? 이런, 무거워서 그런 거예요. 무거워서. 이걸 꼬리를 잡으면 안 되겠어요. 자, 머리를 잡고, 아, 탁탁탁탁. 머리를 잡고 이렇게. 어우, 맛있어 보이죠?
이제 요 상품은, 요 망둥어는 다 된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살짝 식혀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익은 거는 옆으로 옮겨서 잘 구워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청양고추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한민국 어간장으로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어간장은 회 먹을 때 찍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짜지 않고 맛있습니다. 대한민국 어간장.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맛있겠죠? 잘 익었습니다. 지포처럼 뼈채 먹어보겠습니다. 찍어서. 여러분들도 물양리에서 잡은 망둥어구이 한번 잡사봐.